자, 이제 이거 볼 건데 보기 전에 이제 내가 세상 살면서 궁금한 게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두 번째인데. 자, 이거는 이제 사- 우리 우리 주변에서 이제 엄마, 아빠, 이제 이제 어른들 보면 이런 일이 생겨. 자, 티비를 봐. 티비를 이렇게 보다가 어, 조용해. 티비는 떠들고 있는데 엄마, 아빠는 자고 있어. 이거 어디, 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지. 티비를 켜놓고 어떻게 잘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사람들은 티비를 이렇게 보다가 잠이 막 오면 티비를 끈다? 자려고? 그럼 그 순간 어떻게 이래- 된다? 잠이 깨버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야, 잠이 깨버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릴 때는 그런 일들이 내가 볼 때는 없는 건데 어른이 돼가고 이제 세상을 이제 좀 산 날보단 살 날이 적은 사람들이 있거든. <laughs> 그런 사람들이 가까울수록 산 날보다 사, 사- 그 산 날이 살 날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은 이제 점점 점점 그런 걸 느껴. 아, 또 두 번째 불가사의가 있었는데. 아, 아씨 까먹었다. 하여튼 이제 그게 좀 궁금해. 아, 이거 두 번째. 자, 가족 여행을 해. 그럼 차에다 다 태우고 가잖아? 어? 그래가지고 이제 애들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막 차 하면 덜컹덜컹거리고 빵빵거리고 시끄럽고 막 그런데 애들은 뒤에서 다 자고 있어.
저 잘 자요.
어, 그러다가 주유소에 간다든지 어디에 간다든지 해서 이제 조용해, 차가. 그러면 애들이 갑자기 깨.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조용해야 자는데 왜 시끄러우니까 자는 거냐는 거지.
그냥 적응한 상태에서 자다가 갑자기.
어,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같은 원리인 것 같다. 이게 차 안에서. 이걸 과학적으로 아는 사람은 좀 댓글을 달아봐봐.
어허.
자, 이거 보겠습니다. 요지 삼 번. 쉬운 내용인데. 자, 보겠습니다. 이, 예문, 이렇게 이 선택지 보니까 다 친환경 관한 거네? 어, 그런데 친환경을 골라보자고. 와, 씨, 더럽게 많아. 세 개. 뭐 이거 이 번하고 삼 번은 다행히 없나? 와, 그럼 일, 사, 오에서 답이겠지? 그러면 이제 뭐가 차이가 되는 걸 잘 보고 실수를 하지만 않으면 되겠지, 그지? 자, 봅시다.
The effectiveness of green architecture
자, effectiveness나 뭐 efficiency나 큰 차이는 없어. 효율성은 이런 친환경 건축에
depended upon the balance
이거에 달려 있다. 자, 이 효율성은 이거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야. Rely on, rely on, count on, depend on. 뭐에 달려 있다. 뭐에 의존하다. 이런 말이지.
of on-site energy
On-site 현장이야. 그 현장에 에너지원, 에너지원. 자, 이거는 원인, 원천 이런 말이고 resources 이러면 자원이 돼. 그래서 그 에너지원의 균형을 얼마나 맞추느냐에 달려 있다.
sources with building energy conservation.
에너지 보존과. 자, 그러니까 효율성은 두 가지네. 하나는 균형.
그리고 뭘 가지고? 보존. 이렇게 되는 거네. 균형과 보존에 달려있다.
The more conservative the
보다 많이 보존을 할수록 건물 envelope는 뭐야? 편지 봉투잖아? 그 건물에다가 envelope 썼으니까 뭐겠어? 그 이거 뭐라고 그래? 이게 뭐 외피, 외곽, 건물 외벽 이런 걸 말하는 거지. 자, 외벽이 더 보존을 잘할수록
building envelope, insulation, and the tightness of construction,
여기까지가 끊어져야 되겠네. 더 비교급 주어 동사인데 동사가 없고 그 다음에 더 비교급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주어, 주어가 이거야. 더 보존하는데 이렇게 외벽이 어 또 이거 뭐야 이거 그 단열이 그 다음에 그거의 어떤 뭐, 이- 뭐 촘촘한 타, 타이 tightness니까 뭐 단단함 이런 것들이 더 보- 보존을 하면 할수록
the easier it was to match
더 쉽다. 가주어 진주어.
essential energy loads
어, 이런 match A to B, A랑 B를 맞추다지. 그래서 해- 필, 필수적인 에너지 부하? 부하가 뭔지 모르지? 어, 부하가 침인다, 그지? 그래서 에너지 부하라는 것은 뭐, 치- 뭐 이렇게 힘? 뭐 그냥 에너지라고 생각해. 이름 뭐 안 되면. 그래서 필수 에너지 부하를
to the availability of on-site resources.
어, 이건 resource가지. 그지? 그 현장의 자원의 활용성, 그 현장 자원을 활용하는데 맞추기가 훨씬 더 쉽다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보존을 보존을 보, 더 잘하면 잘할수록 이 에너지를 자원 활용하는데 잘 쓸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The design motto
그래서 그 좌우명은 뭐냐? 에너지 디자인할 적에
was conservation first.
자나깨나 보존 이렇게 된 거야. 불조심이 아니라 보존이 첫 번째다. 에너지 보존.
In colder climates,
자, 이제 보니까 뭐 더 추워질 때, 더 더워질 때 구체적인 얘기하니까 얘기는 끝났네. 자, 그러면 답은 뭘로 하면 되겠어? 몇 번이 잘 어울려? 보존이란 말 꼭 들어가야 되잖아. 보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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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존. 아, 너무 쉽다, 그지? 그래서 에너지 보존과 에너지 활용을 써야겠다. 그러면은 밑에는 뭐 활용과 보존 얘기, 여기도 활용 얘기 나오는데 그렇겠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지. 그럼 간단하게 보면 추울 때는
construction was focused on solar energy gain,
집중은 그래서 태양 에너지 얻는 것을, 태양 에너지를 얻도록 설계하라.
heat retention using higher insulation values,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어 뭐냐면 열 보유, 이렇게 높은 단열가, 그 다음에 double glazing을 사용해요 하여 이런 열을 보유할 수 있도록 해라. 그제? 그 먼데 이렇게 막 광해에다가 집을 지으면 완전 멋있을 것 같지만은 난방비가 백만 원이 나온대. 보통 우리 집은 십오만 원, 이십만 원들이 나오잖아. <laughs> 왜 그러냐면 어, 두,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해가 잘 안 들어오고 두 번째로는 이, 이게 아파트처럼 벽과 벽이 막아주지 못하지. 그냥 그러니까 떼면 뗄수록 열이 다 나가는 거야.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창문을 많이 해야 되겠어? 조금 해야겠어? 많이 해야 되는 거야. 그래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그지? 안에 머금고 있잖아. 근데 햇빛이 없으면 안에 빛이 안 들어오니까 보일러를 계속 떼주지. 자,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제 glaze가 번쩍번쩍 그랬는데 이게 이중 창문이야. 이런 것, 이런 걸 사용해서 열을 보유하도록 하고,
and double glazing, and even movable insulation.
이동 단열. 이동 단열이 뭐지? 뭐 하여튼 그런 게 있나 봐. 그런 거 있어요.
In warmer climates, attention was given to the solar control of the envelope,
자, 여름, 여름엔 따뜻할 땐 집중을 여기 해라. 외피, 외벽의 그 태양 통제, 태양열 통제.
especially roofs and Western facades,
그지? 이게 이제 전면, 이제 전면인데, 이 지붕이나 이런 저, 그, 그, 이름 뭐, facade라는 그 전, 서양식, 서양의 전면이 있어. 그럼 해가 들어온다고, 이런 데로. 그럼 해가 들어오면 좋아, 안 좋아? 좋기는 개뿔, 지금 여름이잖아. 죽어. 다 죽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컨트롤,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as well as to natural ventilation and daylighting.
환기도 돼야 되겠고, 좀 낮에 빛도 들어와야 되겠고.
Conservation-conscious design
이렇게 보존, 열 보존이나 이런 것들을 의식하는 디자인은
was in sharp contrast
완전히 대조를 이루는데
to previous modernist
뒤엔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지. 옛날에는, 이전에는 뭐랬다? 현대주의적 경향을 가졌는데 어떻게?
tendencies of spatial generosity,
이걸 가졌다. 이게 뭐냐면, 자, 어떤 집에 갔어. 우와, 막 천장도 엄청 높고 막, 막 거실이 막 운동장만 해. 좋을 것 같지? 겨울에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난방비가 죽음이야. 에어컨 몇 대 돌려야지 도대체 거기가 시원해지겠어? 그제? 그래서 옛날에는 뭐만 했냐면은 공간의 관대함이라니까 공간만 완전 크게 썼다는 거야. 그런 거하고 대표적, 대조적이다 하는 거지.
complexity of form,
어, 뭐 형태가 아주 복잡하고
expansive glazing areas,
엄청나게 이렇게 glaze는 창문 공간들도 많았고
and reliance on abundant fossil fuels and
화석연료, 이, 이 석탄 같은 석유 같은 그게 풍부한 화석연료에 의존을 해버렸고 다 안 좋은 거지. 돈 많이 나와.
mechanical systems for heating and cooling.
이런 거를 이렇게 기계적으로 썼다는 거지. 돈도 들어가지. 자연적으로 해야 되는 거지. 자, 그렇지? 에너지 보존과 자원을 자연적으로 효율적으로 쓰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내용을 답을 찾아야겠지. 자, 그렇게 하면 쉽고.